참고로 저는 최애가 렌고쿠라서 아카자를 싫어합니다. <laughs> 아카자 팬이 많던데 아, 아카자 꼴보기 싫어요. <laughs>
할 게 꽤 많노. 하나, 둘, 셋.
누누이 말하지만 제 최애는 렌고쿠입니다. 하지만 안 나오겠죠. 죽었습니다. <laughs> 약간 아카자 안아주고 나올 뻔. <laughs> 아카자, 아카자 과거와 듣다가 눈물이 날 뻔해가지고 막 그렇게 책임감 있는 <laughs> 사랑해본 적이 있는 사람이었어. <laughs> 오, 진짜 다시 생각해 눈물이 좀 찔끔 날라 그래. 팬으로서 렌고쿠 상에게 미안하지만 이게 또 아카자의 과거를 보니 그러, 얘는 혈기 돼도 인정. <laughs> 그런 느낌.